안녕하세요, 전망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Python 개발 환경을 PyCharm에서 VS Code로 갈아타기로 해서 이에 대한 내용을 다뤄볼까 합니다. 그럼 이 PyCharm은 뭐고 VS Code는 뭔지, 어떤 툴들이길래 이런 내용을 다루게 되었는지 요거에 대한 설명부터 좀 드릴게요. PyCharm이나 VS Code 같은 프로그램은요, 프로그램 언어를 개발하기 위한 개발 환경 IDE라고 하는데요. 이 IDE를 찾아보면 통합 개발 환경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코딩, debug, 컴파일, 배포 등 프로그램에 개발되어 있는 작업을 하나의 프로그램 안에서 작용을 하게 만들어 놓은 것이고요. 그게 지금까지 우리가 사용했었던 PyCharm에서 제공하던 기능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IDE 프로그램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소스 코드 편집하는 기능, 컴파일하는 기능, debug 모드를 통해서 수정 보완을 도와주는 기능, 이런 기능들을 통합적으로 지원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갈아타고자 하는 VS Code는 어떤 것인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VS Code는요, full name은 Visual Studio Code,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 VS Code는 Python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 IDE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전용 프로그램이고, 쉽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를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VS Code 같은 경우는요, 이 설명을 밑으로 쭉 내려가서 읽어보면 이와 같이 Python뿐만 아니라 자바스크립트, 자바, C, C++ 등과 같은 여러 컴퓨터 언어에 대해서 모두 기능을 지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VS Code는 완전히 공짜입니다. 완전히 무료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IDE 환경을 꾸밀 때 비용에 대해 고민할 필요 없이 자유롭게 구성이 가능한 것이 최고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바로 이 코드에서 이 다운로드 불러서 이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윈도우니까 윈도우에 대해서 깔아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PyCharm은 사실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커뮤니티 버전이 있고 프로페셔널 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커뮤니티 버전은 무료로 제공되고 있고, 사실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대부분의 기능은 큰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그 비용 문제도 아닌데 왜 VS Code로 갈아타냐면은요, 순수하게 Python 활용면으로만 봤을 때는 이 두 프로그램 모두 굉장히 훌륭하게 기능을 제공하고 사용상 어려움은 없는데, PyCharm의 경우에는 Python에서 데이터베이스를 다루는 영역까지 확장을 하게 되면은 이 데이터베이스를 다루는 영역에 대해서는 프로페셔널 버전에서만 기능을 제공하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이 시점에서는 유료 버전을 사용을 해야만 되는 케이스가 발생을 합니다. 물론 지금 현재 제 실력과 현재 만들고 있는 과제 수준에서는 데이터베이스를 직접적으로 다루는 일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앞으로 데이터 분석이라는 영역을 계속 다루고 공부하다 보면은 결국 데이터베이스 영역도 건드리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예 이번 기회에 툴을 바꿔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운로드 받았던 VS Code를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라이센스 계약 묻고 있고요. 동의, 다음, 그리고 폴더 선택해서 저장을 하고 Visual Studio Code 이 상태로 다음, 다음, 그리고 다음 설치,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Studio Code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Python만을 위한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PyCharm을 설치할 때와는 조금 다르게 Visual Studio Code를 설치하고 난 다음에 plugin을 또 별도로 깔아줘야 된다라는 그런 좀 불편한 점은 있습니다. 그렇다 해도 이제 VS Code도 설치나 설정이 그렇게 많이 어려운 프로그램은 아니기 때문에요. 이 프로그램을 다 깔고 나서 플러그인 설치 작업만 추가로 해주면 됩니다. 설치 끝났고요. 이렇게 종료. 그러면 이렇게 VS Code가 처음 설치가 되었고, 이때 이 화면을 어떤 상태를 할 것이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제 light mode로 할 것인지 dark mode로 할 것인지, dark 상태에서 글씨색을 좀 많이 밝게 할 것인지를 묻고 있는데요. 저는 보통 이제 dark mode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dark mode로 그대로 선택을 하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언어팩 설치 및 다시 시작으로 한국어로 설치를 하고요. 그러면 이제 설치가 되었고요. 그리고 다시 시작하면서 한글 버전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확장 영역에 가서 plugin을 찾아서 설치를 해야 됩니다. 저는 지금 Python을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Python 이렇게 치면 이 Python을 사용을 할 수 있는 plugin이 추천이 되고요. 여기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가장 많은 사람이 다운받아서 쓰고 있는 요것을 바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클릭하면 이제 다운로드 받으면서 설치가 되고 있고요. 이 과정이 생각보다 시간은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요걸 해놓고 좀 기다려 봐야 됩니다. 이제 만들어졌고 Python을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파일에서 폴더를 한번 열어볼게요. 지금 이전에 제가 Python 파일들을 모아놨던 폴더를 열어보겠습니다. D 드라이브에 toffice 이 파일을 폴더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뢰를 하고요. 요와 같이 이제 실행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전에 만들었던 코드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리스 모델 요거 한번 띄워볼게요. 이전에 만들었던 코드 그대로 띄워져서 볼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도 바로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디버깅 시작을 하면 여기 F5를 누르면 디버깅 시작이고 컨트롤 F5를 누르면 디버깅 없이 시작이니까요. 바로 디버깅 시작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Python 파일로 해서 이렇게 실행을 하면요. 바로 실행이 됐고 요 밑에 터미널에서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실행이 되었고요. 이전에 만들었던 코드가 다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터미널에 해당하는 결과도 이런 식으로 쭉 띄워주는 것을 볼 수 있고, 의사결정 나무 이렇게 띄워주는 거 볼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결과까지 이렇게 띄워주는 것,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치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고요. 이 화면의 기본적인 구성 자체도 PyCharm과 비교했을 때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VS Code 같은 경우가 이 활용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 참고 자료들을 찾아보니까 VS Code의 팁에 대한 내용을 다룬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부터는 이 VS Code의 활용법에 대한 내용도 좀 더 공부를 해보고 어떤 부분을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면 Python 코딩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도 점차 공부를 해가면서 이 자료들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공부를 하기 위해서 환경을 좀 바꿨고 바꾼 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지금 이후로는 앞으로 영상을 만들 때 Python 관련된 코드는 VS Code로 바꿔서 이 개발 환경을 바꿔서 좀 실행을 해보고 조금씩 조금씩 다듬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